공영방송 말살하는 폐지조례 철회하라!
TBS에 대한 서울시의 지원을 중단하는 TBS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의 시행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티비에스 노동조합과 전국언론노동조합 TBS지부는 오늘 오전 서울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조례 시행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공공성 훼손을 무차별하게 자행하고 있는 서울시 앞에 나와 있습니다. 티비에스를 천만 서울 시민에게 되돌려 놓을 기대를, 기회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시민들을 위한 상식이 존재하는 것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언론노조 본조와 지부, 서울시 출자 출연기관 노조, 서울지역 공공기관 노조, 시민사회단체, 더불어민주당 김현 의원도 참석해 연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겉모습은 지원조례 폐지이지만 내용은 해고입니다. 해고는 살인입니다. 저들이 행하고 있는 것은 공공영역의 노동자를 파리 목숨 취급하는 살인의 범죄에 다름이 아닙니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 개국한 티비에스는 서울의 유일한 공영방송사로 삼십사 년간 서울 시민의 삶의 증진을 위한 미디어의 역할과 책무를 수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유월부터는 서울시의 지원이 끊겨 인건비는 물론 방송통신시설 운영을 위한 전기료조차 낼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티비에스 직원이 직접 낭독한 기자회견문에는 서울시와 서울시의회가 행동해달라는 호소가 담겼습니다.
티비에스에 남은 시간은 단 하루다. 그 시간 안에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지원 폐지 조례의 시행을 막아달라. 티비에스 폐국을 원치 않으며 선의의 피해자는 없어야 한다는 그 말이 진심이라면 침묵하지 말고 행동하라.
지원조례 폐지와 관련한 서울시와 서울시의회의 공식적인 언급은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한 직원들은 끝까지 티비에스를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회사가 많이 힘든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 사람들, 노동자들이 다 열심히 일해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같은 노동자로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감정이 들고요. 열심히 저는 일하고 있겠습니다.
티비에스에서 이제 일한다는 거는 이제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자부심으로 일을 해왔거든요. 여전히 또 많은 분들이 티비에스를 청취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저희가 끝까지 티비에스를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